제사십오 회 영주시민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오늘 대회를 통해 경기의 승패를 떠나 사고와 부상이 없는 페어플레이를 당부하며
십만 시민의 꿈이 하나로 승화하는 대화합의 현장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그동안 흘린 땀의 가치와 남다른 용기, 불굴의 정신을 모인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사십오 회 영주시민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주 시민의 발전과 앞으로의 미래를 꿈꾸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필승!
오늘 체육대회를 통해서 영주 시민이 하나 되고 화합되는 멋진 장, 그래서 오늘 하루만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민들이 많이 모이신 즐거운 자리에서 만나뵙게 되어 정말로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주시민 한마음 큰잔치인 제사십오 회 영주시민체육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심판의 판정에 복종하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